자, 오늘은 능동, 수동 이거. 그래서 첫 번째는 능동에 대해서 하는 거죠. 능동은 액션이 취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능동은 우리가 그 명사의 관계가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하고 있는 이면 어떻게 한다? 능동이고 대부분 뭐지? 동사에 ing가 붙는 형태죠. 그래서 능동 처리를 하는데 when were we young, right? Actually, when we were younger, 우리가 더 어렸을 때, okay? We have already studied about this grammar point, right? 이거에 대해서 이미 배웠잖아. 우리 그때 뭐뭐 하고 있는. 그래서 선생님이 맨날 똑같이 들었던 어떤 example이 뭐냐면, crying boy잖아. 그치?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얘들아, 이런 게 있단다 하면서 선생님 뭐랬어? 근데 소년은 소년인데 명사 여기가 동사가 이렇게 해서 울고 있는 소년. 그래서 능동이어가지고 현재 분사여가지고 너희들한테 뭐라고 말했어? 이 boy를 꾸며주는, 물론 cry 동사 이제 붙였지만 얘가 능동이지만 boy를 꾸며주는 무슨 역할? 땡땡땡 역할이라 했잖아. 맞춰봐.
형용사?
Yes. 역시 우리 강아지들 최고. 자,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 명사를 수식하면 이렇게 꾸며주니까, 맞지? 요거밖에 이제 안 가르쳐줬단 말이야. 그런데 고등학교에서는 능동과 수동을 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시험의 퍼센테이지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야. 그래서 이 명사가 능동의 수식을 받아요? 아니면 이 명사가 수동 PP나 ED의 수식을 받아요? 이렇게 물어보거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라 했어? 중요한 거는 능동, 수동 찾고 싶다. 나도 그거 찾고 싶다. 정답. 그런데 해석이 안 돼가지고 해석이 안 돼서 못하는 거죠. 문장이 이제 길어져. 능동 수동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문장 속에서 해석이 안 되고 이게 수동을 받는지 능동을 받는지 모르는 게 문제인 것 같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하냐? 많은 글을 읽고 그 다음에 무서워하지 않는, 독해에서 무서워하지 않는 마음을 기르면서 그 안에서 자꾸 문법을 끄집어내는. 선생님이 지금 요즘 뭐 하고 있어? 그래서 그 신문기사 하나씩 꼭꼭 읽게 하지. 그치? 이제 민선에도 들어갈 건데 꼭꼭 읽게 하잖아. 그치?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오늘 그 뭐지? 능동에 대한 예문을, 고등학교 문장 예문을 들어야죠. 우리가 지금 중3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80% of the population 발음 괜찮아요? 예, 괜찮죠. 뭐. 자, 그 인구의 80%, 80%가 여기까지가 주어잖아. 그치? Are from, okay? 왔다는 거죠.
그치? 뭐로부터? Various ethnic groups. 다양한 민족 그룹들로부터 왔잖아. 맞지? 다양한 민족 그룹들로 왔어. 그런데 자, we have to choose speaking or spoken. 자, let's think. Okay, about it. 이렇게 생각해 보자. Different languages 하는 거예요. 다른 언어를 말하고 있는, 말해지는 능동 아니면 수동?
능동.
어떤 거 골라야 돼?
Speaking.
Yes, speaking. 다른 언어를 말하고 있는 다양한 민족의 그룹으로부터 온 거죠. 이렇게. 우와, 쉽다. 브라보, right? 오케이. 너무 쉬워. 근데 왜 모의고사 나오면 못 풀지?
안 보여서.
내신에 나오면 맨날 왜 1등급 아닐까? 궁금.
어려워서.
물음표. 어려워서. 그리고 너무 우리나라 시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촉박하잖아. 한 문제에 되게 50초? 막 60초 이 정도를 요구하기 때문에 눈이 헷갈리고 그 다음에 실력이 100% 나오지 않아. 그런데 괴물 같은 애들 있잖아. 30초 만에 다 풀고 다 마른 애들도 있잖아. 인정? 맞지? 자, 우리 이거를 지금 선생님 지금 무슨 설명하는지 알겠지? 여기 그치? 말하고 있는 다양한 언어를 말하고 있는, 오케이, 말하고 있는 다양한 그 민족 집단 출신들이다라는 거잖아요. 이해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 speaking인데 근데 여기서 ing를 갖다가 딱 결정한 이유가 뭐야? 뒤에 사실은 다양한 언어를이라는 목적어가 취하죠. 그치? 이거 굉장히 힌트죠. 우리 그때 얘기했잖아, 한번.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example 문장 두 개만 풀어볼까? The team. 자, the team. 그 팀. Leading 아니면 leading the project has excellent students. 이거 해야 돼. 팀은 팀인데 leading or leading the project. 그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는 팀은 여기까지가 주어. Has 가지고 있다. 엄청난 훌륭한 학생들을. Which one? 어떤 거 될까?
Leading이요.
Yes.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는 팀이지? 그치? 그래서 능동을 받는 거지. 예, 그리고 어차피 지금은 우리가 지금 현장에서 막 시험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개념을 보면서 문장에서 적용하는 단계잖아. 맞지? Right? 그러니까 지금 능동 강의하고 있는데 설마 ed라고 찍는 친구들이 있을까? 좀 너무하잖아, 그거는. 두 번째, The snowstorm affected 영향을 주었다. Okay, everyone 모두에게. Okay, home, traveling or traveled home for the holidays. Okay, so we have to choose which one, traveling or traveler. 자, 저기 폭풍우는 오케이 영향을 주었어 모두에게.
동안, 휴가 동안에 아니면 공휴일 동안에 집으로 여행하고 있는 모두에게 영향을 주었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everyone을 꾸며줘야 되겠네? 그치?
네.
그러면 traveling 하고 할까? 아니면 traveled 할까? 아, yes, bingo, right?
Traveling.
오케이. So 여행하고 있는 모두에게 영향을 주었다. 어? 오케이. 집으로 여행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다는 거죠. 자, 마무리를 하자면 그 뭐지, 능동은 사실은 명사를 수식할 때 뒤에 목적어가 수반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모의고사 안에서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본다면 능동과 수동을 금방 구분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